이런 쌀통은 전무후무. 버튼만 누르면 쌀이 자동으로 콸콸콸! 잡곡도 자동으로 콸콸콸! 쌀바구니 통째로 물만 넣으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자동 회오리 쌀 씻기 완료! 쌀 푸기에서 쌀 씻기까지 전과정 자동화. 리빙톤 자동 회오리 쌀통.
쌀 포대에서 쌀 푸다가 흘리고 어, 허리도 너무 아프셨죠? 이젠 버튼만 누르시면 쌀이 콸콸콸! 원하는 만큼만 딱 자동으로 쌀바구니 통째로 물만 부어주세요. 강력한 자동 회오리, 회오리 쌀 세척. 정말 편리하겠죠?
먼지 쌓인 쌀 푸대, 각종 비닐, 지저분한 페트병 모두 없애버리세요. 자동 회오리 쌀통으로 바꾼 후 깔끔 깨끗 버튼 누르면 쌀이 콸콸콸! 쌀 씻기도 회오리로 자동 씻기 완료! 잡곡, 콩도 회오리 자동 씻기까지 그 어떤 것이든 자동 씻기 오케이! 쌀벌레 꼬이고 변질되는 쌀 NO! 밀폐 트렁크형으로 공기 차단, 버튼형 자동 구조, 회오리 치기 쉬운 원형 구조 바구니, 물 빠짐도 속 시원하게. 실제 자동 회오리 쌀통 바꾼 가정집을 직접 방문해봤습니다.
전엔 잡곡이랑 쌀을 페트병이랑 비닐 그대로 두다 보니까 먼지도 많고 눅지고 쌀벌레 생기는 일도 종종 있었거든요. 이젠 깔끔해져서 정말 마음에 들어요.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나오니까 아주 편해요. 이대로 물 틀면 씻기까지 한 번에 다 되니까 정말 편해요.
쌀도 콸콸콸! 잡곡도 콸콸콸! 밥에 넣는 콩도 콸콸콸! 원두커피 콩도 콸콸콸! 그 무엇이든 콸콸콸! 투명창이 있어서 남은 쌀 확인도 쉽게 직접 비교해보세요. 밥하는 번거로운 과정 싹 사라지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밥하는 즐거움. 이 많은 쌀과 잡곡이 싹싹싹 깔끔하게 정리 수납 완료. 깔끔한 디자인, 싱크대 위에 착 인테리어 효과. 회오리 바구니로 쌀 씻기는 물론 잡곡, 콩도 회오리 자동 식기까지 모두 오케이.
회오리 쌀통 덕분에 주방이 확 넓어졌어요. 자동이라 정말 정말 편해요.
리빙톤 자동 회오리 쌀통. 쌀 십 킬로그램에 딱 맞게 설계된 트렁크 본체와 회오리 쌀 씻는 바구니까지, 이 모두가 기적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특별 인하의 혜택. 두 세트 구매하셔서 흰쌀과 잡곡 따로따로 보관하시거나 쌀 보관 힘들어하시는 부모님께 선물하셔도 좋은 구성. 빨리 주문하세요.
쌀포대 그대로 두면 어우, 먼지 쌓이고 쌀 푸다가 줄줄줄 떨어진 쌀알, 이거 주워 담기도 너무 힘드셨죠? 이젠 회오리 쌀통에 보관만 하시면 버튼 하나로 손쉽게 그대로 자동 회오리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쌀 씻기까지 싹 완료됩니다. 싱크대 위에 올려두면 공간 차지도 없고 정말 깔끔하죠?
쌀 푸기에서 쌀 씻기까지 전과정 자동화. 리빙톤 자동 회오리 쌀통. 팔 아픈 쌀 씻기, 흘려서 버려지는 쌀알 이제 그만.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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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다. 물만 버리면 끝. 밥하기 너무 쉽죠? 회오리 치기 쉬운 원형 구조 바구니, 물 빠짐도 속 시원하게 자동 회오리 쌀통으로 싹 바꾼 가정의 변화 정말 놀랍죠?
싱크대 위에 두고 누르면 쌀이 바로 나오니까 그대로 씻어서 밥해요. 동선도 진짜 짧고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니까 너무 좋아요.
어르신들 허리 아프게 쌀 푸지 않아도 꼿꼿이 서서 쌀 푸고 쌀 씻고 편하게.
지금까지 손에 물 묻히고 쌀을 씻었는데 회오리 쌀통은 자동으로 씻겨지니까 너무 편해요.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 더욱 깔끔해지는 주방.
매일 해먹는 밥이잖아요. 쌀통만 바꿨는데 정말 편해졌어요.
주부들은 밥하는 게 가장 큰일. 쌀 보관, 쌀 씻기만 잘 해결돼도 큰일 덜 수 있습니다. 매일 밥해 드시기 힘들어하는 연로하신 부모님께 꼭 선물해주세요.
리빙톤 자동 회오리 쌀통. 쌀 십 킬로그램에 딱 맞게 설계된 트렁크 본체와 회오리 쌀 씻는 바구니까지, 이 모두가 기적 저가 삼만 구천팔백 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특별 인하의 혜택. 두 세트 구매하셔서 흰쌀과 잡곡 따로따로 보관하시거나 쌀 보관 힘들어하시는 부모님께 선물하셔도 좋은 구성. 할인가에 두 세트 빨리 주문하세요.